가난이야.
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로사입니다. 오늘은 흥보가 골라봤는데요. 지금 남상일과 유성실이 부르는 흥보가의 박타는 대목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 팔자 좋아 두기영화도 철다는데 일년의 신세는 어찌하여 이 지경이 웬일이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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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흥보가는 형제간 우애를 주제로 한 판소리입니다. 착한 동생 흥보와 못된 형 놀보가 만들어가는 재미난 이야기를 판소리로 엮었습니다.
여보 마누라. 아이고, 아 이렇게 좋은 날 울고 있으면 어찌겠어? 어? 아 이렇게 운다고 돈이 나오겠어?
박타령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쌀이 나오겠어?
옛 이야기로도 많이 읽혀서 우리나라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알고 있을 정도로 유명하지요.
어? 우리는 있는 박이니 저 박이나 그냥 따다가 박속은 끓여 먹고 박알은 그냥 줬다가 네 어린 자식들 아유 아주 그냥 못 먹어가지고 띵띵 부는 것 좀 봐, 이 자식들 봐.
흥보가는 판소리 다섯 마당 중에서 가장 서민적인 이야기입니다. 먹을 것이 없어 박을 타서 먹으려는 옛 서민들의 가난함, 돈을 보고 아이처럼 좋아하는 소박함,
그 구황나갖고 아무튼지 간에 좀 끓여서 먹어봅시다. 얘들아,
예.
그리고 박 속에서 나온 놀이패의 해학, 옛날
가서 빡빡 전문적으로 하나 갔다 오니라.
예.
서민들의 생활이 고스란히 담겨 있죠.
박이로구나
서민들은 흥보가를 들으면 자신들과 비슷한 흥보의 처지에 공감했습니다. 나중에 착한 흥보가 부자가 되고 놀보가 거짓골이 되는 대목에서는 위로를 받았습니다. 흥보가가 서민들의 사랑을 받았던 또 다른 이유는 노랫말이 쉽기 때문입니다. 다른 판소리 작품들과 달리 중국의 고사성어나 어려운 한자어가 많지 않아서 누구라도 쉽게 이해하고 즐길 수 있었답니다. 하지만 옛날 소리꾼들 중에는 흥보가가 웃고 떠드는 이야기에 불과하다며 예술성이 낮은 작품으로 취급하는 사람들도 있었답니다.
막을 타거들랑
눈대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떠나오지라 마주서
놀보심사 볼짝시면, 흥보가 첫머리에 등장하는 대목이죠.
아니 나오노라
흔히 놀보 심술 대목으로 불립니다. 놀보의 온갖 심술맞은 행동을 자진몰이 장단으로 부르는데 아주 흥겹고 해학적입니다.
우와
두 번째, 가난 타령인데요. 흥보의 아내가 가난한 집안 형편을 한탄하며 부르는 대목입니다. 돈타령, 흥보가 박을 타자 첫째 박에서는 돈과 쌀이, 둘째 박에서는 비단이, 셋째 박에서는 일꾼들이 나와 집을 지어주죠. 이 가운데 첫째 박에서 돈이 나올 때 부르는 노래가 바로 돈타령이죠. 재미난 노랫말과 흥겨운 가락으로 이 대목만 따로 떼어 자주 부른답니다.
엄마, 아니요.
화초장 타령 흥보가 부자가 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놀보가 찾아가서 화초장 하나를 얻어오는 대목이죠.
아니, 속 없는 놈은 계란이고 뭐가 있다 이거지. 아, 어떤 놈이여 도둑놈이 밥속은 싹 긁어놔놓고 염치가 없으니까 이거 봐봐, 요 마누라 이 안에 이렇게 통장을 갖다가 놀아버렸네요.
제비 몰러 나간다. 놀보가 제비를 찾기 위해 그물을 메고 산에 올라가면서 외치는 대목입니다.
아이고, 여보 마누라, 이거 관가에서 왔는지 시집이 갈 것이고.
판소리에서 높은 소리로 호령하듯 지르다가 차차 내려오는 창법인 설렁제를 사용하고 있죠.
여보 영감, 죄 없으면 괜찮은 게 한번 열어봅시다.
오늘은 흥보가 읽어드렸습니다. 책 읽는 로사였습니다.
음에 예, 열어볼까?
열어봅시다. 아, 예!
아, 열어봐?
빨리 한번 열어봅시다.
그래.